지금 지난주 우리 언론을 가장 떠들썩하게 했던 진짜로 어, 역대급 역사급 코미디가 윤석열 측 변호인에서 나왔어요. 윤석열하고 그 김용현하고 요원을 끌어내라를 김병주 의원이 의원을 끌어내라로 둔갑시켰다. 여기에 대해서 어, 동의합니까? 이 말에? 제가 둔갑술을 쓰는 사람도 아닌데.
그건, 그건 절대 뭐 제가 동의할 사항도 아니고 동의할 수도 없습니다.
김병주 의원님 질의해 주세요.
<clears throat> 네, 곽종근 사령관님.
예, 전 특수전사령관입니다.
네, 어, 공한 시 공이 분경에 국회에서 비상계엄 해제 결의안이 통과됐잖아요.
그렇습니다.
그거 언제 알았죠?
제가 지난번 국방위 때 이 분 정도 뒤에라고 했기 때문에 공한 시간 공삼 분 그거간쯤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나서 뭘 조치하셨나요?
그 다음에 바로 그 김용현 전 장관하고 전화통화가 됐었다고 지난 말씀드렸고, 그때 앞서 말씀드렸던 뭐 어떻게 하냐라고 물어봐서 국회에 있는 예, 출동했던 인원 선관위 세 군데 민주당사 여론조사과 출동한 저희 특전사 병력 임무 중지하고 다 철수시키겠다 이렇게 말씀을 다 드리고 다 중지시키고 철수시켰습니다.
그래서 병력을 어, 철수시키겠다는 거는 어, 계엄사령, 곽종근 사령관이 먼저 결심을 하고 어, 김용현 전 장관한테 건의한 것 같은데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제가 먼저 말씀을 그렇게 드렸습니다.
어. 네, 사실 이번 비상계엄이 여섯 시간 만에 끝날 수 있었던 것의 분수령은 요때였습니다. 예, 특전사령관이 어, 해제 결의안 통과가 됐을 때 바로 병력 철수해야 되겠다는 결심을 했고, 어, 그리고 김용현 장관한테 건의를 한 거죠. 그래, 그럴 때 김용현 장관이 좀 더 있었으면 좋을 텐데 하면서 어, 그렇게 하라고 얘기했습니까?
예, 그 다음 뒤에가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알았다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조금만 더 버텼으면 좋았을 걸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전화 끊고 그 다음부터 제가 이제 칠공칠 일공수 이렇게 임무중지 철수 지시를 바로 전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대통령이 본인이 지시를 해서 비상, 어, 계엄 해제 결의안 통과된 후에 본인이 지시해서 철수했다 한 것은 거짓이네요.
그것은 제가 직접 그렇게 그 내부에서 그런 말씀이 있었는지는 제가 모르겠고, 제가 그런 지시를 직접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중에 비상계엄 끝나고 나서 제가 이진우 전 수방사령관한테 너는 어떻게 철수했냐라고 제가 전화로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특전사가 철수하는 거를 보고 우리도 그냥 같이 따라서 철수했다라고 저한테 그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이, 이진우 사령관 면담할 때 본인한테도 그렇게 했어요. 특전사가 철수한다는 걸 보고받고 본인도 따라서 철수시켰다라고. 그 다음에 어, 지금 지난주 우리 언론을 가장 떠들썩하게 했던 진짜로 어, 역대급 역사급 코미디가 윤석열 측 변호인에서 나왔어요. 윤석열하고 그 김용현하고 요원을 끌어내라를 김병주 의원이 의원을 끌어내라라고 둔갑시켰다. 여기에 대해서 어, 동의합니까? 이 말에? 제가 둔갑술을 쓰는 사람도 아닌데.
그거는, 그건 절대 뭐 제가 동의할 사항도 아니고 동의할 수도 없습니다. 그거는 지난번에 지금 그 유튜브 전체에서 그 부분만 딱 잘라놓고 보시니까 지금 자꾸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러니까 본질은 의원을 끌어내라는 것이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것이 정확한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국회의원을 정확하게 끌어내라고 두 분 다 말씀하셨고, 그 작전 요원들 철수하는 상황도 뒤에 그게 이제 공안시 공구군의 인원들 임무 중지하고 철수하라는 상황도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네,
그래서 그 상황이 두 가지 다 팩트가 맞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네. 그리고 실질적으로 조금 전에 윤건영 의원 어, 질의할 때 보니까 원래 직책번호로 비화폰을 특전사령관 갖고 계시잖아요.
예, 있습니다.
그런데 경호처로부터 작년에 또 비화폰을 받았습니까?
원래 저 같은 경우는 그 비화폰이 두 개였습니다. 그래서 하나 더 받은 게 지금 제가 보시면 그냥 검정색 원래 군이 쓰는 비화폰이 그 직책별로 쭈루룩 나와 있는 게 있고, 또 하나는 별도로 받은 비화폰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뭐, 네.
비화폰이 두 개 있었습니다.
그럼 경호처로부터 별도의 폰을 받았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럼 그건 언제 받았습니까?
특전사령관 보직된 이후에 정확한 시점은 기억나진 않는데 보직된 이후에 제가 받았습니다.
그런데 기존에 있는 어, 갖고 있던 직책 비화폰으로는 통화가 안 되는 모양이죠.
아닙니다. 그것도 둘 다 됩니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윤건영 의원이 잘 지적을 했는데 그 대통령실 경호처에서 나누어 준 비화폰은 이번 비상계엄을 위한 특별 비화폰으로 보인, 보이네요, 보니까.
그것까지는 제가 판단하기는 좀 제한될 것 같습니다. 제가 받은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창용 한은 총재님 나와주세요. 마이크를 조금 올려주시고요. 네, 키가 크시니까. 어, 비상계엄 언제 알았습니까?
십이월 삼일 어, 티비를 보고 알았습니다.
티비 보고 알았고요. 그럼 에프포 회의에 참석했었죠?
네, 그렇습니다.
몇 시에 했습니까?
열한 시 사십 분에 시작했습니다.
누구로부터 어, 에프포 회의 한다고 연락받았습니까?
열 시 한 삼십 분쯤에 어, 최상목 부총리가 전화가 오셔서 저 계엄 얘기를 하면서 봤냐고, 티비 봤냐고 해서 봤다 그러니까 시급히 에프오에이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동 중이니까 어, 열한 시 사십, 어, 이동 중이니까 곧 보자. 그래서 있고 저희 실무자한테 그 바로 뒤에 연락이 와서
그럼 어디서 회의를 했습니까?
은행연합회에서, 은행연합회에서 했습니다.
예? 은행연합, 이때 주관은 누가 했습니까?
항상 기재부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최상목 부총리가 있습니까? 그 당시에?
예, 기재, 기재부에서 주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상목 부총리하고 또 참가자는 누구누구입니까?
예. 금감위원장, 금융위원장, 저 이렇게 네 명입니다.
그럼 비상계엄 발표와 동시에 이 회의 소집을 최상목 권한대행이 한 거네요. 비상계엄과 관련해서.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거기 와서 최상목 전 부총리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계엄의 상황이 있어서 동의할 수가 없어서 본인이 나왔다고 얘기하고 그래서 사, 사임을 하겠다는 얘기를 해서 좀 말렸습니다.
그리고 회의 내용은 뭐였습니까?
그때 외환시장의 환율이 한 사오십 원 올라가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외환시장을 진정시키는지 하고 아침에 주식시장을 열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논의했습니다.
그 최상목 부총리가 전 부총리가 받은 문건에 나오는 예비비 확보, 어, 거기에 대해서 논의 없었습니까?
전혀 없었습니다.
그것은 지금 일반적으로 합리적으로 봤을 때 총, 그 총재님이 거짓말하는 것 같아요. 비상계엄 때문에 모였으면 비상계엄에 대한 대통령 지시사항을 어떻게 할지에 대한 회의잖아요.
아닙니다. 시장 상황, 비상계엄으로 인해서 시장 상황이 어려워졌기 때문에 시장을 어떻게 안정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회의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그때 시장상 안정을 위해서 뭘 했습니까?
그래서 어떤 조치가 가능한지 그리고 구체적인 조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그 당시에는 결정하기 어려우니까 아침 일곱 시에 다시 만나서 각자가 각 자기
그럼 일곱 시에 다시 회의했나요?
예, 다시 회의했습니다.
그리고 십이 삼 비상계엄 이후에 우리 경제적인 손실은 얼마, 그 아침에 회의가 뭐였고,
네, 마무리 주세요.
예.
그, 그때 일곱 시에 한 회의 내용은 뭡니까?
예, 일곱 시에 할 때는 새벽에 할, 한 시에, 열한 시에 할 때하고 달리 계엄이 해제가 된 상태가 됐기 때문에, 어, 일단 상황이 많이 바뀌었고요. 환율도 좀 다시 안정되기 시작했고 그래서 주식시장은 걱정했던 것과 달리 열기로 했고 그다음에 그
뭐, 잠깐만요. 본의원이 생각하기에 비상계엄이 되자마자 한 것은 대통령의 지시사항 예비비를 확보하기 위한 회의였을 거고, 그때 임무를 주고 일곱 시에 관련 방안들을 갖고 오라라고 일곱 시에 다시 회의가 열렸던 것 같은데, 비상계엄이 해제됐기 때문에 그, 그것은 별 소용이 없었던 거죠.
아닙니다.
십이 삼 비상계엄 이후에 우리 경제적인 손실이 어느 정도입니까?
우선 그 전에 얘기를 명확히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에프 포 회의는 예비비나 이런 문제를 다룰 수 있는 회의가 아닙니다. 에프 회의는 그런 예산과 관계없이 저희가 금융시장 안정을 위해서 그 지난 이 년간 해왔던 거기 때문에 거기서 그런 논의를 할 수도 없었고 저희 그런 정보가 없었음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계엄으로 통한 경제 효과는 아직도 진행 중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지금 어, 이, 이 단계에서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상당한 데미지가 있었다는 것은 뭐, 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